그리웠던 그 목소리, 보고팠던 그 얼굴들. 오늘 연예인 초대석에는 연변 가무단 성악부 강화 가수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이 가수로서 어떤 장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감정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또 이제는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작품에 대한 이해도 좀 다르고, 예전에는 그냥 선율에 많이 집착했다면은 요즘에는 아마 가사에 좀 더 많이 집착하고 치중해서, 예, 아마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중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감성적으로. 네. 어릴 적부터 꿈이 가수였나요?
어릴 적에는 가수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에는 먼저 바이올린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아, 네. 네.
예, 하다가 전주 유치원 뭐 이렇게 순회 시합, 네, 경연 같은 시합이 있었는데 우리 유치원에서 노래할 애가 사정이 돼서 못 오니까 그러면 네가 연습해서 해봐라 해가지고 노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우연한 기회에 노래를 접하게 됐네요.
예, 네, 그렇죠.
맞죠?
김해월 선생님이 저한테는 계몽 선생님이었고, 예, 그 선생님이 저를 발견해서 제가 소년궁에 가서 노래를 배우게 됐고, 또 본격적으로 시작한 데는 또 우리 강신자 선생님한테서 제가 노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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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가수의 길을 택했을 때 가족들은 반응은 어땠나요?
네. 우리 아버지는 반대하셨고, 예, 우리 어머니는 그럼 네가 좋아하면 한번 해봐라 하고 밀어주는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아, 네. 네. 어떤 대표곡들이 있죠?
아, 돌아라 우리 상모야 하고 내 고향 세전설하고 화래강산 장백산. 네, 네.
특별히 애착이 가는 곡이 있나요?
돌아라 우리 상모야 하고 그리고 화래강산 장백산 두 곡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돼서 이 두 곡을 부르게 됐습니까?
예, 예. 돌아라 우리 상모야 같은 경우에는 선배를 통해서 그 하남가도에 있는 한상일 선생님을 알게 됐는데, 이런 곡이 있는데 네가 한번 들어봐라.
네.
아니가 부르고 싶냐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 이미 가수분이 한 분이 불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영 욕심 나는 님이 불렀는데 제가 왜 다시 또 굳이 부를 필요가 있겠냐 하니까, 아니 지금 이거는 지금 데모고 네가 지금 부르겠으면은 다시 반주를 만들어서 너를 지금 부르고 싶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부르고 싶다 하니까 작곡가 선생님 만났어요.
네.
그래서 아, 그분이 상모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곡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불러줄 수 없냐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소박하게 저한테 다가오고 하니까 곡도 영 소박하게 오고 하니까 그럼 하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그 곡이 완성되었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분을 알게 됐고 그분이 또 알고 보니까 우리 그 상모의 비물질 문화유산 전승인이었어요. 또 그 선생님도 흔쾌히 또 동의해가지고 제가 그 노래 때문에 상모도 연습 좀 했어요.
아, 네. 그럼 다른 히트곡은 화려강산 장백산.
화려강산 장백산. 예, 히트곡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이 노래에 대해 제가 말하자면은 제가 가무단에 가서 제일 힘든 기간에 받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실 가수라는 직업이 진짜 보기에는 영 화려하고 영 멋있는 직업일 수 있는데 오랫동안 작품이 없고 그리고 또 오랫동안 자기를 보여주지 못하면은 또 새로운 후배들이 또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경쟁이 좀 심한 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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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 이 노래 작곡을 하신 우리 안국민 선생님이 많은 우리 연변의 명곡을 작곡하셨고 또 대가이신 이런 분인데, 제가 그날에 단에 가다가 선생님 마주쳤어요.
네. 네. 네.
마주쳐가지고 저는 가무단에 다니는 강화라고 합니다. 소개를 하고 선생님을 너무 존경하고 선생님 노래를 너무 많이 불렀고 했는데 선생님한테서 제가 노래를 어떻게 한 곡 받을 수 없겠냐 부탁을 했죠.
네, 네, 네. 아, 네.
제가 지금 생각하면 엄청 대담한 일인데 그래서 그럼 잠깐 네가 오라.
네. 네.
우리 겜 앞에서 노래 들어보자. 네가 노래 한 곡 불러봐라 하는 거예요.
네.
앞에서 부르고 그래 하더니만 그러면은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고 니한테 전화를 할 테니까 전화번호로 남겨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화번호를 남기고 돌아갔어요. 그분이 집으로.
네.
출근하다가 일주일 뒤에 전화 왔어요. 저한테. 지금 강단에 올 수 있냐? 오후였어요. 네, 됩니다 하고 당장 달려갔죠. 달려가니까 피아노 치면서 한번 연창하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고 얘기하거늘 네가 잘 듣고 마음에 들면은 가져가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괜찮아.
네, 네. 네.
안 불러도 돼 한 거예요.
네.
너무 감사하게 부르겠습니다. 당장 부르겠습니다 하고 악보를 가지고 갔죠.
그래, 곡을 바로 받고 연습 기간이 길었습니까?
예, 연습 기간이 한 거의 석 달 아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이 곡을 준비하면서 진짜 엄청 많이 지적받았고 그리고 또 선생님 집에 또 엄청 많이 갔고 연습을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
네. 네.
엄청 힘들게 만들어진 작품이니까. 예.
네, 네. 아, 그럼 이 두 히트곡 중에서 돌아라 우리 상모야, 우리 함께 듣고 올까요?
네, 좋죠.
돌아간다 돌아간다 우리 상모 돌아간다. 진붉은 상모 쓰고 머리를 돌려가며 소상모 뱅글뱅글 중상모 빙글빙글 푸른 하늘 감안고 장상모 무지개 핀다. 얼씨구 좋다 우리 상모 돌아간다. 절씨구 좋고 좋아 우린 행복 춤을 추세. 성순한다 성순한다 상모춤이 성순한다. 날렵한 몸매로 날 바람 일고 가니 번개치기 번쩍번쩍 양치기는 살짝살짝 돌아치는 상모줄에 선녀들 춤을 춘다. 얼씨구 좋다 상모춤이 성순한다. 절씨구 좋고 좋아 우리 민족 자랑일세. 얼씨구 좋다 상모춤이 성순한다. 절씨구 좋고 좋아 우리 민족 자랑일세. 우리 민족 자랑일세. 좋다.
잘 감상했습니다. 제가 들어도 곡을 하나 만들어주고 싶네요.
제가 감사하죠.
네.
예.
평소에 어떤 취미가 있습니까?
네. 평소에는 수영하고 테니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결혼하고 나서 지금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다 결혼하셨나요?
네, 결혼했습니다. 예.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결혼을 하셨군요.
아우, 아니.
그럼 자녀분은
네, 딸이 한 명 있습니다.
몇 살이에요?
예, 2살, 예.
그럼 아내분은?
예, 아내분도 우리 연변 가무단의 성악 배우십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활동도 같이 하시나요, 혹시?
예, 요즘에는 좀 활동을 같이 하는 편입니다.
아, 그럼 집에서도 보고 회사에서도 보고 안 지겨운가요?
예. 예, 24시간 붙어 있습니다. 아니, 지겹진 않아요.
아, 역시, 예.
아직까지는. <laughs> 예, 예.
그럼 아내분의 어떤 모습에 반했습니까?
똑 부러지고, 도도하고, 총명하고, 예쁘고.
네. 다 갖췄네요.
예, 학교 때는 참으로 추구하는 남학 선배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네.
예, 저한테 쪽지를 와가지고 막 넘겨달라는 선배들이 없었고, 그냥 쪽지를 다 버렸어요. 바로바로.
아하, 예.
같은 자리였어요.
아, 네.
옆에 자리 엄청 많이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런 예, 감정이 좀 있다 보니까 또 인연이 또 됐으니까, 예, 아마 한 집이 된 것 같습니다.
싸움 끝에 정분 났나 봐요. <laughs> 네네. 본인이 낚아챘네요.
예, <laughs>
그럼 아내분하고 함께 무대에 서면 다른 가수분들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네. 네. 아, 저희가 작품을 하면은 이 작품을 하기 전에 엄청 많이 다퉈요.
네. 네.
네, 그리고 너무 정갈하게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 예.
네네.
그래서 참으로 기분 나쁠 때가 많은데 그래도 다 작품을 위해서 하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작품이 완성도가 엄청 높은 거예요.
네. 네.
예, 다른 분이랑 불렀을 때랑 와이프랑 불렀을 때랑 좀 많이, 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그 감정을 집에까지 갖고 가진 않나요?
가끔씩은 집까지 올 때가 있어요.
네.
예, 하지만 또 무대에 올라서 또 공연 끝나면은 기분 좋게 됐으면은 또 너무너무 또 기뻐하고 또 다 까먹고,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아, 누가 져준까? 저요. 남자가 져줘야 집안이 평안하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많이 재주죠.
특별하게 아내를 올리는 기교?
아니, 기교는 없는데 그냥 나가 그냥 맛있는 걸 같이 먹는 게 아마, 예,
네. 아, 그렇죠. 여자들은 먹는 거에 아주, 예, 너무 쉽게 넘어가거든요.
예, 예. <laughs> 아내가 기분 좋아야만이 또 가족이 또 기분 좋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또 많이 또 청소도 해주고 또 설거지도 해주고 가끔씩, 예, 좀 그런 편이긴 합니다.
네네, 그렇죠. 다정한 남편이시네요.
예.
네, 그럼 앞으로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냥 제가 가수로서 연변 인민들이 또 많이 좋아해주고 많이 따라 부를 수 있는 작품들을 또 많이 창작하고 또 부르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은 앨범도 출시하고 콘서트도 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아, 그럼 저희 프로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딸이 건강하게 잘 커주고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부족하지만 이렇게 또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많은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을 테니까요. 네, 항상 지지해 주시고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2017년에는 또 많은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그럼 저희 프로를 통해서 요청하고 싶은 프로가 있습니까?
네, 저희 연변가무단 연극부 배우분들이 출연했던 소품 새 호라비를 네, 참으로 인상 깊게 봤는데요. 네, 이 소품을 요청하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앞으로 강화 가수의 더 활기찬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네.
토요데이트 화이팅! 그리웠던 그 목소리, 보고팠던 그 얼굴들. 오늘 연예인 초대석에는 연변 가무단 성악부 강화 가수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이 가수로서 어떤 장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감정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또 이제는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작품에 대한 이해도 좀 다르고, 예전에는 그냥 선율에 많이 집착했다면은 요즘에는 아마 가사에 좀 더 많이 집착하고 치중해서, 예, 아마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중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감성적으로. 네. 어릴 적부터 꿈이 가수였나요?
어릴 적에는 가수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에는 먼저 바이올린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아, 네.
당장 부르겠습니다 하고 악보를 가지고 갔죠.
그래, 곡을 바로 받고 연습 기간이 길었습니까?
예, 연습 기간이 한 거의 석 달 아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이 곡을 준비하면서 진짜 엄청 많이 지적받았고, 그리고 또 선생님 집에 또 엄청 많이 갔고, 연습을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
네. 네.
엄청 힘들게 만들어진 작품이니까. 예.
네. 아, 그럼 이 두 히트곡 중에서 돌아라 우리 상모야, 우리 함께 듣고 올까요?
네, 좋죠.
돌아간다 돌아간다 우리 상모 돌아간다. 진붉은 상모 쓰고 머리를 돌려가며 소상모 뱅글뱅글 중상모 빙글빙글 푸른 하늘 감안고 장상모 무지개 핀다. 얼씨구 좋다 우리 상모 돌아간다.
네.
아니가 부르고 싶냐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 이미 가수분이 한 분이 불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영 욕심 나는 이미 불렀는데 제가 왜 다시 또 굳이 부를 필요가 있겠냐 하니까, 아니 지금 이거는 지금 데모고 네가 지금 부르겠으면은 다시 반주를 만들어서 너를 지금 부르고 싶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부르고 싶다 하니까 작곡가 선생님을 만났어요.
네.
그래서 아, 그분이 상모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곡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불러줄 수 없냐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소박하게 저한테 다가오고 하니까 곡도 영 소박하게 오고 하니까 그러면 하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그 곡이 완성되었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분을 알게 됐고, 그분이 또 알고 보니까 우리 그 상모의 비물질 문화유산 전승인이었어요.
또 그 선생님도 흔쾌히 또 동의해가지고 제가 그 노래 때문에 상모도 연습 좀 했어요.
아, 네. 그럼 다른 히트곡은 화려강산 장백산.
화려강산 장백산. 예, 히트곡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이 노래에 대해 제가 말하자면은 제가 가무단에 가서 제일 힘든 기간에 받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가수라는 직업이 진짜 보기에는 영 화려하고 영 멋있는 직업일 수 있는데 오랫동안 작품이 없고 그리고 또 오랫동안 자기를 보여주지 못하면은 또 새로운 후배들이 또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경쟁이 좀 심한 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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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 이 노래 작곡을 하신 우리 안국민 선생님이 많은 우리 연변의 명곡을 작곡하셨고 또 대가이신 이런 분인데, 제가 그날에 단에 가다가 선생님 마주쳤어요.
네. 네. 네.
마주쳐가지고 저는 강단에 다니는 강화라고 합니다. 소개를 하고, 선생님을 너무 존경하고 선생님 노래를 너무 많이 불렀고 했는데 선생님한테서 제가 노래를 어떻게 한 곡 받을 수 없겠냐 부탁을 했죠.
네, 네, 네. 아, 네.
제가 지금 생각하면 엄청 대담한 일인데, 그래서 그럼 잠깐 네가 오라.
네. 네.
우리 겜 앞에서 노래 들어보자. 네가 노래 한 곡 불러봐라 하는 거예요.
네.
앞에서 부르고 그래 하더니만 그러면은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고 니한테 전화를 할 테니까 전화번호로 남겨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화번호를 남기고 돌아갔어요. 그분이 집으로.
네.
출근하다가 일주일 뒤에 전화 왔어요. 저한테. 지금 강단에 올 수 있냐? 오후였어요. 네, 됩니다 하고 당장 달려갔죠. 달려가니까 피아노 치면서 한번 연창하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고 얘기하거늘 네가 잘 듣고 마음에 들면은 가져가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괜찮아.
네, 네. 네.
안 불러도 돼 한 거예요.
네.
너무 감사하게 부르겠어.
네.
하다가 전주 유치원 이렇게 순회 시합, 경연 같은 시합이 있었는데 우리 유치원에서 노래할 애가 사정이 돼서 못 오니까 그러면 네가 연습해서 해봐라 해가지고 노래를 하게 되었어요.
네. 네. 아, 네. 우연한 기회에 노래를 접하게 됐네요.
네, 네, 그렇죠.
맞죠?
김해월 선생님이 저한테는 계몽 선생님이었고, 그 선생님이 저를 발견해서 제가 소년궁에 가서 노래를 배우게 됐고, 또 본격적으로 시작한 데는 또 우리 강신자 선생님한테서 제가 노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죠.
네. 네. 예. 그럼 가수의 길을 택했을 때 가족들은 반응은 어땠나요?
네. 우리 아버지는 반대하셨고, 우리 어머니는 그럼 네가 좋아하면 한번 해봐라 하고 밀어주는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아, 네. 네. 어떤 대표곡들이 있죠?
돌아라 우리 상모야 하고 내 고향 새전설하고 화려강산 장백산. 네, 예.
특별히 애착이 가는 곡이 있나요?
돌아라 우리 상모야 하고 그리고 화려강산 장백산 두 곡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돼서 이 두 곡을 부르게 됐습니까?
예, 예. 돌아라 우리 상모야 같은 경우에는 선배를 통해서 그 하남가도에 있는 한상일 선생님을 알게 됐는데, 이런 곡이 있는데 네가 한번 들어봐라.
네.